푸드투데이는 한가위 추석을 맞이해 솔잎향 가득한 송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오늘 송편을 만들기 위해서 솔잎을 땁니다. 솔잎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송편을 찔 적에 솔잎을 사용해왔거든요.
네네네. 네.
그 속에는 기막힌 저게 효능이 있습니다. 이 솔잎을 하고 같이 송편을 찌면은 솔잎 속에 있는 피톤치드가 나와서 방부제 역할을 해서 송편을 오랫동안 놔둬도 안 시게 돼 있는 거고, 향기가 송편 속에 싹 스며들면은 맛이 한결 부드럽고 좋아집니다.
네. 아, 아, 그렇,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송편의 송자하고 이게 솔잎의 이게 송자하고 같은 저게 한자를 쓰고 있어요.
네. 아, 네.
예, 예. 그리고 이게 새순에 이거 효능이 더 많습니다.
어, 어. 아, 그러니까.
왜냐하면 새순에 피톤치드가 더 많이 나오거든.
아, 그렇군요.
그렇죠.
추석 한가위 때 우리가 이 송편을 만들잖아요.
네네.
네.
지금 우리 친구분들하고 이렇게 배우님들 만나서 이 솔잎을 따는 걸 보니까 어려서 그 추석 앞두고 어, 어머니하고 같이 송편 만들고 그랬던 생각이 새삼스럽게 나네요.
네네네.
저는
응.
예.
송편 만든다고 송, 이게 솔잎 따러 산에 올라갔던 일이 생각나요, 어릴 적에.
음. 올 추석에는 이 멋진 솔잎으로 맛있는 떡을 만들 것 같은데요.
올 추석은 오빠들 송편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응.
옛날 어머님 말씀이 송편 예쁘게 만들면 예쁜 딸 하신다고 하시던 말씀도 생각나네요.
아, 그랬군요. 저는요, 네. 송편을 너무 이쁘게 만든다고 시집가면 아주 예쁜 신랑을 만날 거라고 엄마한테 막 얘기 들었어요.
아, 그래서, 그래서 멋있는 신랑 만났네요.
어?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푸드투데이 구재숙입니다. 오늘은 한가위를 맞이하여 농민이 지은 햇살로 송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농부의 아들 화성의 농사꾼 농부배우 정건범입니다.
시니어 배우 최영석입니다. 오늘 송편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배우 최수길입니다. 막걸리도 있고 송편도 있고 오늘 맛있게 먹읍시다.
김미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송편이 가장 맛있습니다.
농민주부 임경순입니다. 올해는 풍년이 와서 송편 맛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게 그 화성 남양 쌀이군요. 음. 주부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
네.
네,
그렇죠.
응.
쌀이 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아, 그렇죠.
농사 잘 지으셨어요.
예.
코스모스
피어있는 정든 고향역 이쁜이 고뿐이 모두 나와 반겨주네.
주겠지.
농민 배우 정건범 배우가 지은 쌀로 송편을 만들었습니다. 먹어봅시다.
아, 올해 쌀이 풍년이라더니 송편이 정말 맛있어요.
조금 들어보세요. 음. 화성 남양쌀이 최고긴 최고네.
최고야.
음. 웃어나 보세. 어쩌다 말다툼 한번 했다고 등질 수 있나.
농부는 마음입니다.
어머니 마음입니다.